안녕하세요. 케이투학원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특강 수학 이 사 단원 도함수의 활용 일 레벨 삼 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를 한번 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와 상수 p에 대해서 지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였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지엑스는 에프엑스 빼기 하고 들어있는데 이거 되게 친숙합니다. 그래서 저걸 한번 뽑아서 써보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하고 이쪽으로 넘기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어, 제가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f prime p 그리고 x 빼기 p 더하기 에프피하고 표현을 할 텐데요. 이 그래, 이 에프엑스하고 이것의 차로 표현된 함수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어, 이거 아는데 이건 뭐죠, 여러분? 이거는 뭐죠? 접선의 방정식 표현입니다. 곡선 위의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볼 겁니까? 제가 에프엑스 적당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적당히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 일어난다는 어떤 뜻이죠? 점 P가 만약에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점 P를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점 P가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F prime P 하는 접선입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은 이 직선이죠. 그러면 지엑스는 이 그래프 빼기 이거로 생긴 그래프입니다. 그렇죠? 그럼 삼차 함수인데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어, 지이가 영이고 에프엑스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영하고 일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삼차 함수가 영하고 일에서 극값을 갖습니다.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여기 중점, 변곡점입니다. 그렇죠. 여기 변곡점이어서 간격이 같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면 여기 변곡점은 이분의 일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러한 정보가 왔습니다. 그리고 지영, 지이가 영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이는 지엑스는 일단 점 P에서 접하기 때문에 P에서 일단 영인데 지이가 영이다 그러면 이에서 에프엑스하고 이 접선이 또 만난다는 뜻입니다. 어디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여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가 이가 된다 그런 뜻이죠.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P가 이랑 다르기 때문에 P가 아닌 점 여기를 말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대충 직선을 두 개 그어놨는데요. 여기가 P일 수가 있고 여기가 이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P라고 하면 여기가 이겠구나 하고 나타나죠. 그런데 우리 방금 봐서 알지만 여기 변곡점 몇이었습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이분의 일보다 이가 커야 되니까 아래는 안 되겠군요. 그래서 아래 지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디가 여기가 P고 그렇죠. 여기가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 뭘 알 수 있죠, 여러분? 어, 잘 안 보여서 제가 색을 바꿨습니다. 우리 뭘 알 수 있죠, 여러분? 여기 몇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이분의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하고 평행한 요 접점, 요 접점까지 해서 몇 등분 되죠, 여러분? 물론 여기까지 치면 전부 몇 등분 됩니까? 사 등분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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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 등분이 되죠. 그러면 이분의 일하고 여기 이 이용해서 중점을 찾습니다. 한 칸 간격을 찾으면 이 빼기 이분의 일 해주면 몇이죠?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한 칸은 몇이죠? 이 한 칸들은 한 칸들은 사분의 삼이 되겠고 우리가 원하는 점 P는 이분의 일에서 뒤로 한 칸 간 거리입니다. 그렇죠? 한 칸 간 점이죠. 따라서 점 P는 어떻게 합니까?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삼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하고 나오겠습니다. 어, 정답이 나왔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마이너스 사분의 일 하고 답이 나왔는데요. 이 문제에서 조, 조심해야 될 거 뭐죠, 여러분? 이 문제에서 주의할 사항은 이 직선입니다. 접선의 방정식 이렇게 수, 수, 수식에 섞여 있을 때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해석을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차함수의 비율로 마무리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